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블라우스 소개시켜 드릴게요. 소매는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기본 소매에 어, 기장감은 칠 부 소매의 기장감입니다. 기본 라운드이고요. 라운드이지만 답답하게 올라온 라운드가 아니라 입술 라인으로 예쁘게 파인 라운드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은 지금 힙선의 밑에까지 내려가는 어, 충분히 기장감도 길고 어, 전체적으로 암홀 부분도 넉넉하게 나온, 넉넉하게 나온 블라우스입니다. 어, 사이즈 칠십칠 반, 팔십팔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게 입을 수 있는 플리츠 블라우스고요. 기장감도 길고 암홀 부분도 충분히 늘어나는 플리츠 블라우스입니다. 어, 이 플리츠 블라우스의 특징은 이 소매 안쪽은 지금 플리츠 몸판이랑 똑같이 되어 있지만 겉에 부분이 이렇게 약간 망사 느낌으로 되어 있고 포인트로 반짝이가 들어가 있는 플리츠 티셔츠입니다. 어, 예쁘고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요. 저는 지금 바지 플리츠, 어, 사선 주름에, 어, 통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어, 지금 색상은 제가 입고 있는 검정 색상이고요. 이렇게 그린 색상 있습니다. 그린 색상, 그리고 빨간 색상, 그리고 네이비, 어, 남색상 있고요. 그리고 그레이 색상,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지금, 어, 다른 색상으로 상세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어, 팔 부분에 이렇게 망사 느낌으로 되어 있으면서 반짝이가 포인트 들어가 있고, 얘랑 같은 느낌으로 밑단에도 똑같이 망사 느낌의, 어, 반짝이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장감 힙선까지 충분히 덮는 기장감이고, 플리츠 자체는 되게 자잔한 플리츠, 쫀쫀한 플리츠로 되어 있습니다. 칠 부 소재지만 팔 부분이 망사로 되어 있어서 한여름부터 충분히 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는 플리츠 블라우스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착용하고 있는 게 검정 색상입니다. 지금 빨간 색상 착용 컷입니다.
지금 빨간 색상이라서 밑에 검정색 바지가 입어서 조금 더 밑단 부분이 잘 보이고 있죠. 지금 빨간 색상도 여기 밑에 부분은 이만큼은 망사 느낌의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 팔도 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포인트로 반짝이가 들어가 있는 게 보입니다. 옆선 사선으로는 쭉, 어, 망사 느낌으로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서 한여름부터 가을까지 충분히 입기에, 어, 좋은 원피스고요. 기장감도 충분히 길고 암홀 부분도 넉넉하게 나와서, 어, 칠십칠 반, 팔십팔까지 충분히 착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저는 지금, 어, 사선, 사선으로 주름이 들어가 있는 통바지, 새로 나온, 어, 플리츠 바지랑 같이 착용하고요. 이 플리츠 통바지는 가운데 주름으로 사선으로 주름이 들어가 있는, 어, 플리츠 통바지입니다. 다시 상세 거 보여드리면은 이런 플리츠, 어, 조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통바지이지만 플리츠 특성상 입으면 밑으로 쫙 떨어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통바지 느낌보다는, 어, 그냥 치마 바지 입은 듯한 느낌으로 착용이 가능한 플리츠 바지, 이번에 새로 나온 바지고요. 이 플리츠 통바지랑 같이 착용한 것입니다. 이런 느낌 말고 깔끔한 플리츠 바지 원하시는 분은 구부 바지나 주머니 바지 같이, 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얘는 빨간 색상입니다. 네이비 색상입니다. 팔 부분에 이렇게 망사 느낌에다가 반짝이가 포인트로 들어가서 시원하게 착용 가능하면서 조금 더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플리츠 블라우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라운드도 적당히 파여서 시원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얘는 네이비 색상입니다. 그린 색상입니다. 팔 부분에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지만 얘가 충분히 다 늘어나는 소재이기 때문에 팔팔까지 충분히 가능하게 입을 수 있는 사이즈고요. 밑에 부분도 이런 식으로 팔 부분이랑 똑같이 망사 느낌으로 되어 있는, 전체적인 기장감은 힙선을 다 덮고 있는 기장감입니다. 그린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도 되게 얌전하고 고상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색상이고요. 고상한 느낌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줬지만 이 포인트 자체가 과하지 않기 때문에 얌전한 느낌으로, 그러면서 조금 더 센스 있게, 어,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블라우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깔끔한 블라우스 포인트가 들어가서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어, 플리츠 블라우스, 어, 보여드렸습니다. 색상은 다섯 가지고요. 다섯 가지 다 색상 다, 어, 포인트가 다 들어가서 얌전하면서, 어, 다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색상입니다. 하나하나 색상의 상세껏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서 암홀 부분도 넉넉하고 지금 암홀 부분 밑부분에 이, 어, 팔 밑부분이 이렇게 플리츠로 되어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다 충분히 늘어나는 소재이기 때문에 팔십팔까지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플리츠 이 바지는, 어, 플리츠 통바지입니다. 어, 패턴 자체는 가운데에 주름이 있어서 사선으로 들어가 있는 플리츠고요. 어, 전체적으로 통바지지만 플리츠 자체의 특, 특성상 입었을 때 자연스럽게 밑으로 툭 떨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입은 사람의 체형에 따라서 연출이 가능한 플리츠 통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살짝 구부려서 플리츠 패턴, 어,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런 플리츠 패턴입니다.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사선으로 주름이 들어가 있는 플리츠 패턴의 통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전체적인 기장감은, 어, 제가 백육십 킬로그램 갔을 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니까 그렇게 짧지 않습니다. 조금은 키 작으신 분들한테는 좀 길게 느껴질 수 있는 기장감입니다. 충분히 길게 나왔고요. 발목까지 덮는 기장감. 얘가 아무래도 고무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려서는 입으실 수 있지만 기장감 자체는 그렇게 짧게 나온 바지는 아닙니다. 기장감은 영상의 끝부분에 길이 꼭 확인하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지금 얘를 위에, 어, 약간 까베기 민소매 플리츠 나시랑 같이 흰 색깔 착용했습니다. 얘는 조금 기장감이 길게 나온 셔츠이기 때문에 저는 바지 안에다가 넣어서 좀 깔끔하게 입은 스타일이고요. 이 플리츠 셔츠는 되게 얇은 소재로 나와서 이너로 입기도 너무나 좋고 이거 하나만 입고도 청바지나 면바지랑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어, 플리츠 까베기 셔츠입니다. 색상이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왔지만 제가 지금 잠깐 가지고 있는 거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핑크 색상이 있고 또 레몬 색상, 또 이렇게 베이지 색상, 검정 색상, 그리고 얘가 네이비 색상, 그리고 화이트 색상 이렇게 있습니다.
이너로 입기에 너무너무 시원하고 얇게 나온 플리츠 셔츠이기 때문에, 어, 이너로 입기에도 너무 좋고 이거 하나만으로도 입기에도 너무나 좋은 셔츠고요. 제가 지금 이거 통바지, 플리츠 통바지랑 같이 착용한 느낌입니다. 이 통바지는 이렇게 깔끔하게 셔츠 하나만으로도 착용 가능하고, 이 꽈배기 셔츠보다 조금 더 깔끔한 스타일의 플리츠 민소매 셔츠를 찾으시는 분은, 어, 대나무 민소매 셔츠를 입으셔도 되고, 안 그러면 그냥 반팔, 민소매보다는 반팔을 원하시는 분은 라운드 반팔 셔츠도 깔끔하게 나온 스타일의 플리츠 셔츠입니다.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여기다가는 블라우스나 자켓을 같이 착용하셔도 되게 예쁩니다. 한번 착용 컷 보여드리겠습니다. 펀칭 자켓을 같이 착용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 펀칭 자켓을 조금 전에 흰색을 입은 상태에서 예, 펀칭 자켓 검은색을 입었는데요. 이렇게 안에 흰색을 받쳐 입고 검은색을 입으면은 이 펀칭의 모양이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하셔도 되지만, 어, 이렇게 펀칭 모양이 이렇게 다 보이는 거 말고 깔끔하게 입기를 원하시는 분은 이렇게 검정색 안에 이너에다 입고서 이렇게 입으면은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안에 이렇게 검정 색상을 착용하신 다음에 이 자켓을 같이 착용하셔도 예쁘게 착용이 가능한 자켓입니다. 이 펀칭 자켓도 되게 깔끔하게 나왔는데 디테일이 좀 들어가 있는 자켓이고요. 조금 더 멋스럽게 전체적으로 펀칭이 들어가서 멋스럽게 착용이 가능했던, 어, 자켓입니다. 이 자켓도 암홀이 되게 상당히 넉넉하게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이 펀칭 자켓은, 어, 기장감 자체는 그렇게 길게 나온 펀칭 자켓이 아니기 때문에, 어, 칠십칠, 날씬 칠십칠이신 분까지는 제가 추천드리지만 다른 분들은 기장감을 꼭 확인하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은 예쁜, 어, 펀칭 자켓이고요. 자켓 안에 검정 색상 같이 이너로 같이 받쳐서 입어도 예쁜 자켓입니다. 제가 지금 이거 바지, 통바지랑 같이 착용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어, 블라우스랑 같이 착용해도 예쁘게 착용 가능하십니다. 지금은 제가 이 바지를 위에 가오리 셔츠, 나염이 들어간 가오리 셔츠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가오리 셔츠도 넉넉하게 나온 셔츠이기 때문에, 어, 팔십팔이신 분까지 충분히 착용 가능하시고요. 이 아이는 얘가 골드 색상 그리고 핑크 색상이 들어가, 같은 패턴의 핑크 색상이 들어가 있던 가오리 셔츠도 있었습니다. 어, 그거는 영상을 다시 한번 가오리 셔츠 확인해 보시면은 다른 패턴의 착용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가오리 셔츠에다가 이 통바지 같이 착용한 느낌입니다. 이 통바지는 사이즈 통이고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칠십칠 반까지 충분히 착용 가능하시고요. 팔십팔이신 분들은, 어, 허리 늘어나는 거 다시 확인하신 다음에, 어, 전화로 문의 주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끝에는 이 허리에, 어, 최대한, 아주 최대한은 아니고 좀 편안하게 입었을 때까지 늘렸을 때 사이즈까지 착용 컷을, 어, 사이즈를 적어 놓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하신 다음에 주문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제가 추천하는 거는 칠십칠이나 칠십칠 반까지 추천하는 통바지입니다. 플리츠 가오리 셔츠랑 착용한 샷입니다. mimohouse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플리츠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플리츠 바지이고요. 어, 색상은 얘가 조금 많아요. 그래서 다 보여드리자면은 색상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파랑, 그리고 빨강, 아이보리, 그린 색상, 그리고 그레이, 그리고 검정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제가, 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검정 색상이고요. 얘는 흐린 그레이, 얘는 찐 그레이, 이렇게 검정. 세 가지가 약간 헷갈리는데 색상 가까이서 보시면은 티가 나요. 이렇게 얘가 지금 검정, 제가 입고 있는 게 얘가 그레이. 패턴이 지금 흐린 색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여기까지는 자잘한 주름이고 여기서부터는 조금 넓은 주름이라서 활동성이 되게 편하면서요. 얇고 부들부들하고 하늘하늘해서 되게 시원해요. 통이 넓기 때문에 바람도 잘 통하고 통기성이 너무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밴드로 되어 있고요. 얘는 팔팔까지 가능한 사이즈십니다. 밑도 되게 밑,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넓게 들어간 아이고요. 지금 이 아이는 제가 지금 검정색 입고 있는데 이렇게 위에 플리츠이지만 그냥 다른 소재의 티랑 같이 입어도 너무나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정장 룩으로도 입으실 수 있으니까 출근하실 때 이거 입으셔도 정말 지장 없는 이런 바지입니다. 까만색은 정말 활용도 높고요. 제가 여기다가 초록 색상 한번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그린 색상 바지 입어 착용해 봤습니다. 길이감은 지금 발목까지 오는 길이감이에요. 얘는 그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칠 부 바지 짧은 거에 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어, 짧은 거 칠 부 시원하게 입기를 원하시거나 키가 조금 작은 분들은 칠 부 바지 선택하시면 되고요. 얘는 팔 부 바지입니다. 조금 더 길게 나온 바지, 그린 색상. 얘가 아주 쨍한 그린이 아니라 한 톤 다운된 그린이라서 쿨 색상이에요. 되게 멋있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얘는 포켓은 없어요. 포켓 없고 이렇게 그린 색상, 지금 레드 색상 착용해봤습니다. 위에를 포인트를 주시던지 밑에 색상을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 흰색으로 입은 거는 다른 색상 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흰색 입었는데 이 빨간 색상도 되게 시원하고 멋있게 입을 수 있는 색상이에요. 이 통도 넓고 시원하기 때문에 길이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에요. 키가 조금 더 작으신 분은 같은 패턴이니까 칠 부 바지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파란 색상입니다. 블루 색상 착용해봤습니다. 블루 색상. 그 나머지는 기본 색상이니까 그냥 보여드릴게요. 어, 아까 검정 색상이랑 이거 패턴 진 베이지랑 다시 한번 비교해드리면은 검정 색상, 진 베이지 약간 틀리죠? 이렇게 패턴 있고요. 그리고 연한 그레이와 베이지 색상 비교해 드릴게요. 이 베이지 색상도 기본 색상이니까 너무나 많이 하시잖아요. 이렇게 하고 총 바지가 일곱 가지 색상입니다. 편안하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긴 바지, 구부 바지, 아, 팔부 바지라고 하고요. 팔부 바지 소개시켜 드렸고요. 좀 더 키가 작으시거나, 어, 짧게 입기를 원하시는 분은 칠 부 바지 제가 올릴 텐데 그거랑 비교해서 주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mimohouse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